랩토커 구 기를 지원했다. 기존에 칠 기를 했던 추억들이 있어서 자연스레 지원하게 되었다. 랩토커를 하면서 영상적인 부분도 많이 성장을 했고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었기에 기대를 하면서 지원서를 넣었던 기억이 난다. 오월 십육일 운영 사무국의 밴드가 열리고 초대를 받게 되었다. 기대되는 마음으로 밴드를 가입하게 되었고 앞으로 어떤 컨텐츠로 승부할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가입 버튼을 눌렀었다. 유월 십일 오프라인 발대식이 개최되었다. 아쉽게도 그날 기존에 잡혀져 있던 중요한 스케줄 때문에 참여하지 못하였지만 후에 생성된 단톡방으로 인해 팀원들과 인사할 수 있었다. 유월 십삼일 첫 번째 미션으로 랩토커 소개 및 콘랩 이용법을 화면 녹화를 이용한 인포그래픽 영상 제작을 하였다. 또한 팀 미션으로는 자기소개 영상을 찍었는데 그때 나를 뭔가 세상에 소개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찍었던 것 같다. 그렇게 육 개월의 시간이 흘렀고 이제 해단식이 다가오고 있다. 개인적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지 못한 것 같아 아쉬운 게 많이 남지만 그래도 재미있는 컨텐츠를 시도해 보았던 게 나를 한 걸음 더 성장시켜 주었다.